자, 여러분들, 에반, 아칸 에반 6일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6일차 해봤자 5일차, 4일차째랑 똑같습니다. 네, 하는 건 똑같아요. 일단은 한정부터 쭉 가도록 하죠. 한정하고 그 다음에 한정을 얻은 미스트 코어, 그리고 저거 뭐야, 중재자 입장권
백해의 조화와 약속을 수호하는 딴지기.
가지고 중재자 5판 가고, 그 다음에 어제 파밍했던 저 미스트 코어 그것까지 포함해서 한 10판 정도 될라나?
순순히 잡혀지지 않으실 것 전장의
10판 정도 하고
이런 이런, 그럼 적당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폭풍의 역린 이로 가야겠죠?
정말 바깥 세계에서 온 손님이란 거야?
순순히 잡혀지지 않으실 것.
지금 던파가 좀 많이 아파요. <laughs> 네.
이 앞은 지나갈 수 없군요. 제 의무를.
그 사건이 있어가지고 안 그래도 그 오늘 저녁쯤에 그 아주센 그쪽에서 아라드 주민센터 거기서 이 방송을 틀어가지고 우리 총괄 디렉터님께서 나오셔가지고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지금 뭐 어떤 상황이고 뭐 어떻게 대응할 거다라고.
더 이상은 언니의 내가 지킬 거야.
일러스트라든가 도트라든가 그런 거 싹 다 지금 다 이제 보고 계시거든요, 지금.
동료를 버리고 가더니 새로운 동료를 이끌고 돌아오셨군.
그래가지고 지금 네오플 직원분들이 전부 다 이제 고생 중이죠. 네. 얼른 해결됐으면 좋겠는데 아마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죠? 오래 걸릴 것 같고, 그래가지고 별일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네, 한정 마지막 던전입니다. 여기까지 하고 바로 중재자로 가가지고 물약을 먹고 실행을
할 만큼 했어.
이 이상은 지나갈 수 없어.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30일 날에, 그러니까 목요일이죠. 네, 다다음 날 이틀 후에 목요일 날 뭘 줄지는 일단 모르겠어요. 일단 뭘 주는지 모르니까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고민인 게 클레압을 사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게 지금 고민이에요.
유괴들에게서 성기를 지켜야 해.
그러니까 얘도 결국에는 하나의 딜러가 될 거거든요.
그 딜러가 돼가지고 뭐 레이드 같은 경우는 뭐 어쩔 수 없지만은 그 최종 컨텐츠인 어둑섬, 물론 해방은 아니고요. 어둑섬 133이라든가 뭐 333이라든가 3133이라든가 그거는 결국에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명성이 올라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엠블렘이든 그 다음에 아바타하고 그 다음에 무기 아바타는 지금 없고, 무기 아바타는 패스에 들어있으니까 뭐 한참 후에 나올 거고, 일단 좀 봐야겠죠?
절 믿어줘서 고마워요. 그 믿음에 꼭 보답하겠어요.
네, 어떻게 될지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법이란 건 말이지.
자, 중재자 가보도록 할게요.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높은 아이템은 좋죠? 잘못 눌렀어. 그러니까 지금 에반이 제가 버퍼 에반 2마리에다가 지금 요거 에반까지 해가지고 총 3마리거든요. 얘는 결국에는 어차피 뭐 버퍼로 안 키울 거긴 한데 거의 솔프 전용이니까 전용으로 키울 거예요. 솔프 전용으로 키울 거야. 자수가 아닌 아칸으로 해가지고. 나중에 세팅은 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버퍼는 안 갈 거예요. 나중에 레이드가 그 안개신 레이드가 나온다 한들 얘는 아마 안개신 레이드를 안 가고 그 개전 그 레이드 솔플 대용이 개전, 아니 근데 개전 등급 그쪽으로 갈 거예요 아마. 얘도 <clears throat> 갈 수 있다면 말이지. 그 전까지 <laughs> 명성이 될까? 일단 어둑섬을 뚫는 게 가장 우선이지. 일단은 목요일 되면은 코인이랑 그런 거 얻을 수 있으니까 좀에는 아마 spec up이 될 거예요. 지금보다. 코인에다가 그 다음에 저기 이스핀즈하고 회랑하고 가가지고 라이언 코어해서 비스트 코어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에픽 또 나오니까 그 성장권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거 그걸로 먹이면 되고 하니까요. 지금 보면은 블루베리 링, 아 블루베리 링이구나. 불파링 같은 게 있으면 좋긴 한데 지금 불파링이나 아니면은 흑마반지. 근데 일단은 지금 커스텀을 모을 수는 없어. 지금은 일단 spec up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먹여야 돼. 안 그러면은 이관에서 먹여야 되는 방법밖에 없는데 그거는 골든베릴이 너무 많이 들어가거든. 골든베릴도 그렇고 에소도 거의 2배가 들어가고. 자, 요렇게 해서 중재자는 끝났습니다. 중재자가 끝났기 때문에
이 군함의 이름을 걸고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잠깐만. 아, 우편. 요거 두 개 좀 이따가 까고 보자. 불파링 얻었네요. 불파링 얻었는데 지금 반지가 중요하긴 해. 지금 반지가 73레벨밖에 안 돼가지고 이건 갈면 되고 갈면 되고 요것도 먹이면 되고 지금 딱 에픽 3개 먹었네요. 남은 피로도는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폭풍의 연기 여기밖에 없어요. 지금 상단도 못 가고. 아, 골드 나왔는디 지금 상단도 못 가고 지금 딱 남은 거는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4.2 이상이 되면은 여기 안 갈 거예요. 카지노 갈 겁니다. 지금 그때 명성이 안 돼가지고. 카지노 가는 이유는 그거예요. 라이언 코어 파밍하러. 라이언 코어 파밍해가지고 미스트 코어로 바꿔서 가는 게 더 중요하지. 그것도 중요하긴 한데 이제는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저기 카지노를 못 가기 때문에 골드 파밍을 하려면은 여기로 와야 돼요. 여기가 카지노 노멀이랑 비슷하게 떨어져가지고 그 낮은 거라면 일단은 단편이 안 떨어지고 여기는 단편이 안 떨어지고 그 다음에 라이언 코어도 안 떨어지고 응락코가 한 개씩 막 떨어지는데 솔직히 이거는 가면에 기별도 안 가고 솔직히 말해서 어라라? 그나마 배터리? 배터리. 근데 배터리도 솔직히 말해서 레벨이 낮아가지고 이제는.
그러니까 여기는 완전 그거예요. 그냥 옛날 헬이에요, 헬. 말 그대로. 방도 4개고. 중재자랑 다른 점은 딱 그거지. 재도전 눌렀을 때 바로바로 안 넘어가는 거. 그거 하나만 다르지. 에픽이 떴을 때는 마을로 가기 천천히 눌러야 돼요. 안 그러면 어제처럼 캐릭터가 피로해집니다. <laughs> 지금 잠깐만, 요거를 사서 일단 먹고,
어리석은 것들 각오해라!
지금 피로도 거의 다 빼가는데 녹화가 물론 이제 편집하면은 아마 요거보다는 좀 짧을 거예요. 네, 지금 녹화가 이제 11분 딱 됐거든요. 진짜 목요일이랑 일요일 말고는 딱히 할 거 없겠다. 아, 목요일이랑 금요일, 목금? 아니다. 목금? 목금? 아니지. 목토. 근데 토요일도 저 뭐야 하드쩔 받을 거라. 아, 아니다. 일단은 하드쩔은 안 될 것 같고 명성이 안 될 테니까. 명성이 4.5가 돼야 되는데 그냥 1카를 쩔 받아도 될 것 같, 1카를 일단 무조건 레이드를 쩔 받아야 돼. 뭘 하든지. 그래야지 미스트 코어를 얻기 때문에. 라이언 코어랑 미스트 코어가 10배 차이라서 그러니까 그 개전을 가면은 300개인가 주거든요, 라이언 코어. 근데 레이드 가면은 미스트 코어가 340개인가 그래가지고 10배 차이예요 거의. 그래가지고 무조건 성장하려면은 돈을 빨리 벌어가지고 최대한 벌어가지고 레이드를 쩔 받아야 됩니다.
제국은 여러분을 위해 움직이고 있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네, 1던업 끝을 냈습니다. 보자. 65레벨, 65레벨. 둘 다 65네요. 그래도 먹이면 딱 될 것 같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자, 일단은 70레벨이 있나? 70레벨 있네요. 70레벨을 먹이고, 그 다음에 75가 성장권이 2개, 요거 2개, 하나, 그리고 요것도 둘. 대박 났네요. 자, 일단은 요거를 해서 이제 80이 됐어요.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죠. 업그레이드 바로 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은 장비 업그레이드 있어요. 여기 넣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자, 이래서 이제 넣고, 그러면은 이제 띠링 소리가 나면서 알람이 뜨죠. 새로운 장비 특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버퍼는 둘 중에 아무거나 하시면 됩니다. 네, 저는 요걸로 할게요. 그러니까 이거는 용맹아리아인데, 용맹아리아도 용맹아리아지만은 스킬 범위 증가에다가 네, 스킬 쿨 타임 감소가 있기 때문에 요게 웬만하면 저는 요거예요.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자, 이렇게 해서 장비 옵션 레벨 성장까지 마무리가 되었고요. 자, 이렇게 시뻘겋게 달아올렸죠. 선 붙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세리아 세라핌이라고 해요.
이거를 이제 요쪽 부분 요쪽 부분 싹 다 할 거예요. 이게 만약에 다 되면은 아마 일단은 레벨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 550 늘어나고, 거기다가 이거를 하면은 몇이더라? 100, 120인가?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몇 늘어나지? 명성? 하여튼 좀 그런 식으로 늘어나가지고 잘하면은 4.5가 찍힐 수도 있고, 안 되면은 뭐 어쩔 수 없이 1칼 가가지고 쩔 받아야죠. 그러니까 아까도 이야기 드렸다시피 라코랑 미스트코 차이도 있지만은 지금 개전이랑 레이드 차이가 매우 심해요. 일단은 나오는 장비가 심합니다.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개전이 레벨이 여기 보면은 보자, 개전 여기 보면은 레벨이 왜 없지? 왜 레벨 이거 없냐? 어쩔 수 없다. 여기서 봐야겠다. 자, 여기 보면은 65에서 70이에요. 개전이 65에서 70인데 레이드는 70에서 75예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 차이가 나요. 거기다가 에픽 개수도 좀 차이 납니다. 여기는 최소 3개, 거기는 최소 4개, 이런 식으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그렇게 해가지고 뭐 최대 몇 개까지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골드가 좀 여유 있으신 분들은 그쪽에 가가지고 경매에서 항아리나 아니면 뭐 상자 이런 거를 살 수 있겠죠. 그렇게 하면 됩니다. 자, 어쨌든 그래가지고 요렇게 해서 6일차 마무리를 짓고 7일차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다음 시간에. 그러면 7일차에서 뵙죠.